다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삼십사 쪽에 있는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세 절 말씀인데요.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할렐루야. 사순절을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서 새벽을 깨우신 여러분 모두에게 오늘이 의미 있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그가 우리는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순절, 사십 일이라는 긴 여정도 이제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는데요. 특별히 오늘은 성금요일입니다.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숨을 거두신 날을 기리는 날이 바로 오늘 성금요일입니다. 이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예로부터 교회는 금식을 주로 해왔고요. 평소보다 이 하루만큼은 엄숙하게 보내기 위해서, 거룩하게 보내기 위해서 많은 성도들이 노력을 하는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성금요일을 좀 더 의미 있게, 또 고난주간을 좀 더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서 어제였죠. 우리 삼백 명 가까이 되시는 성도님들과 함께 영화관에서 Passion of Christ, 그리스도의 수난, 그리스도의 고난이라는 영화를 함께 관람했습니다. 무려 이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개봉한 영화라서 저도 그때 아마 중학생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 당시에 보고 거의 한 이십 년 만에 저도 다시 보게 되었는데요. 이 아무리 오래된 영화라고 해도 글이 아니라, 그냥 글로 써져 있는 것이 아니라 영상으로 예수님의 고난을 직접 두 눈으로 보게 되니까 그 고통, 그 아픔이 더 크게 다가오더라고요. 어제 영화관에서 함께 보신 성도님들도 예수님이 막 아파하실 때마다 탄식하시기도 하시고 눈물을 흘리기도 하셨는데요. 이 머릿속에 어렴풋이 남아있던 이 예수님의 고난이 다시 가슴으로 느껴지는 아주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성금요일을 보내고 있고 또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성금요일을 보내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왜 고난을 받으셨는가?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못 박히셨는가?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는 성경에서 찾아보아야 하는데요. 이 구약시대에 활동했던 이사야 선지자는 여호와의 종, 여호와의 종이 고난을 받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예언은 실제로 여호와의 종이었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되었는데요. 본문 사 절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여기서 그, 여기서 그는 여호와의 종을 의미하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여호와의 종, 여호와의 종이 받는 고난에 대해서 아주 왜곡된 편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고난을 받은 이유는 그가 잘못을 했기 때문에, 그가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그에 대한 징벌로, 그에 대한 대가로 고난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예수님 그 자신에게 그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너무나 큰 오해고 너무나 왜곡된 편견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아무런 잘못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할 우리의 질고, 이 병으로 인한 괴로움도 대신 다 받아주셨고요. 우리가 겪어야 할 슬픔도 예수님이 대신 다 겪어주셨습니다. 아무런 잘못도 없고 아무런 죄도 없는 예수님이 하필 왜 우리의 질고를 지고 하필 왜 우리의 슬픔을 당하셨을까요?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의 그렇게 하신 이유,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본문 오 절 상반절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아멘. 우리의 허물 때문에 그가 찔리셨고 우리의 죄악 때문에 그가 상하셨다는 겁니다.
우리의 허물은 단순한 실수, 사소한 실수, 우리의 연약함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허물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페사으, 페사으라고 하는데요. 이 페사으라는 단어는 변절하는 것, 반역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허물이 뭐냐? 우리의 허물이 뭐냐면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지 않고 하나님을 모른 채 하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결정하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선택하고 진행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우리의 허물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다 우리의 죄악이라는 것입니다. 그 우리의 허물, 그 우리의 죄악 때문에 예수님은 찔림을 당하셨습니다. 가시면류관으로 머리에 찔림을 당하셨고, 대못으로 손과 발에 찔림을 당하셨고, 창으로 옆구리에 찔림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허물과 죄악 때문에 예수님은 상함, 상함을 받으셨습니다. 단순히 피부가 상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이 원어의 뜻을 살려서 해석해 보면요, 무차별적인 폭행과 짓밟힘으로 피부는 물론이고 뼈까지, 뼈까지 완전히 으스러질 정도의 상태가 되었다는 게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상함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악 때문에 찔리셨고 또 상하셨는데 우리는 아주 이상한 결과를 보게 됩니다. 본문 오 절 하반절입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이 성경에 제가 색깔 칠해 놓은 주어에 주어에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징계를 받으셨는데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고요. 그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셨는데 우리가 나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고난이라는 고난은 예수님이 다 받으셨는데 그 고난으로 얻게 되는 모든 혜택, 그 모든 혜택은 다 누가 얻게 되었습니까? 우리요. 저와 여러분이요. 우리 모두가 그 모든 혜택을 다 얻게 되었습니다. 이 결과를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맞교환이다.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맞교환이다. 예수님은 징계와 평화를 맞바꾸셨고요. 채찍과 회복을 맞바꾸셨어요.
제가 예수님이었다면, 저였다면 절대 맞바꾸지 않을 것 같습니다. 누가 봐도 밑지는 거래 아닙니까? 한 사람만 너무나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이 맞교환은 예수님이 자발적으로 하셨습니다. 도대체 왜 예수님은 이렇게까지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이렇게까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십자가가 그 증거입니다. 십자가에는 비극만 있지 않습니다. 십자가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향한 그 예수님의 고귀하고 순결한 사랑이 이 십자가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를 보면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그 고귀한 사랑을, 그 순결한 사랑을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저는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고통의 크기가 우리를 향한 사랑의 크기를 증명한다고 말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예수님이 받으신 고통의 크기가 우리를 향한 사랑의 크기를 증명한다. 아멘. 때로 우리는 작디 작은 고통에도 예수님께 너무나 쉽게 불평하지는 않았는지요. 왜 나한테 이런 힘든 가시를 주시냐고 예수님을 원망하지는 않았는지요. 그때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그 고통의 크기가 우리를 향한 사랑의 크기를 증명한다는 사실 말입니다. 아주 작디 작은 고통에도 우리는 예수님을 포기할 때도 있지만 그 엄청난 고통에도 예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십자가가 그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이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안에 담겨있는 예수님의 고귀한 사랑, 예수님의 그 순결한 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만큼은 어려울 수 있겠지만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을 끝까지 사랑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도 예수님을 끝까지 사랑하는 것 못지않게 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하나 더 있는데요. 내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내 방식대로, 내 멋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본문 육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이 고난 받으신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본문 육 절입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 모두의 죄악을 예수님께 담당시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모두가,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다 양 같아서 각자가 자기가 가고 싶은 길로 가고 자기 마음대로 갔기 때문입니다. 양은요, 어떤 동물이냐면 스스로 길을 찾지 못합니다. 바른 길이 아주 바로 옆에 있어도 그 길을 찾지 못하는 짐승, 그 동물이 바로 양입니다. 그래서 양은 반드시 목자가 바른 길로 인도해 주어야만 그 길, 제 길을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바른 길을 찾을 수 없습니다. 목자 되시는, 목자 되시는 예수님이 인도해 주시는 길로 갈 때만 우리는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우리 영혼의 목자와 감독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가 가야 할 길을 잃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방식대로, 내 멋대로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영혼의 목자와 감독이 되시는 예수님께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다 보면 그 길 끝에서 반드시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십구 세기 남아프리카의 성자라고 불리는 앤드류 머레이는 어부와 목자의 차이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부는 자기가 기르지도 먹이지도 않은 것을 잡으며 다만 충분히 자란 것만을 잡고 작은 고기는 모두 바다로 돌려보내지만 목자는 어리고 약한 것에 특별한 주의를 기울인다. 어린 양을 돌보는 것에 그의 모든 소망이 달려 있다. 아멘.
성경에서 예수님을 어부가 아니라 목자로 비유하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부는 이 작은 고기를 거들떠보지도 않지만 목자는 특별히 더 어리고 더 약한 양에 더 세심한 주의를 기울입니다. 저와 여러분처럼 아직 미숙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예수님이 특별히 더 돌보아 주시고 특별히 더 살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직도 미숙하고 아직도 부족하고 아직도 연약한 우리 대신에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오늘 이 성금요일에 예수님이 달리신 그 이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기로, 예수님을 끝까지 사랑하기로, 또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십일조 헌금, 감사헌금, 산불헌금, 지진헌금, 사랑의 쌀 헌금 드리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금요일을 맞이하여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를 다시금 기억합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악 때문에 예수님은 찔리셨고 또 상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예수님을 끝까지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 방식대로 내 멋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목자 되시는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예물을 기쁘게 받아 주시고 오늘 하루도 은혜롭게 보낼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